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voca는 바로 자, beneficial이 되겠습니다. beneficial. 자, beneficial은 자, 유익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의미를 갖고 있죠. 자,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neficial이 되겠습니다. 자, beneficial은 우리가 어원으로 한번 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원으로 이렇게 자, 총 세 부분으로 나눠 보겠네요. 자, 맨 앞부분부터 한번 보죠. 자, banner, B-N-E, banner는 좋은이라는 뜻입니다. good입니다. good. 근데 이게 banner가 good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enefit 알죠? benefit. 이익이죠. 네, 이익은 좋은 거죠. 손해는 나쁜 거고. 그래서 여기서도 banner가 좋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benefit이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benefit을 통해서 banner가 좋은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banner가 바로 이 good, 좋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으로 넘어가죠. 자, 중간 거 보겠습니다. 자, FIC, fic입니다. fic. 자, fic은 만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픽션 알죠? 픽션. 자, 픽션이 뭐죠? non-fiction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이야기고, 픽션은 자, 만들어낸, 지어낸 이야기죠. 그 소설이죠, 소설. 그래서 이 fic이 만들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픽션을 통해서 충분히 FIC가 만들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끝에 있는 끝부분, 이거는 바로 끄트머리 분대에서 접미사죠. 접미사인데 이거는 이제 형용사를 만드는 형용사형 접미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접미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굳이 뭐 암기하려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 보시다 보면 저절로 익숙해지니까 뭐 지금 당장 이렇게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뭐 대충 IL이 그냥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구나, 이 정도로 그냥 눈으로 그냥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neficial입니다. bene는 좋은이고요. 그죠? fic은 만들다고, il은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죠. 그래서 bene가 좋으니까 좋은 것을 fic 만드니까 유익하죠. 유익한 거죠. 예. 나쁜 것을 만들면 손해니까 손해고, 좋은 것을 만드니까 유익한이죠. 이 한이 유익한이라는 형용사가 된 것은 그 끝에 형용사형 접미사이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뭐 어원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충분히 이 유익한이라는 의미를 쉽게 도출해낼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러면 우리 한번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ercise is extremely beneficial to health. 자, exercise는 운동이죠. 그래서 운동은 extremely, 아주 몹시, 대단히, 뭐 엄청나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beneficial, 뭐 유용하다, 유익하다 이러죠. To health, 건강에 유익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예, 건강은 절대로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 나시는 대로 평소에 꾸준히 운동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예, 지금까지 beneficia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